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우진입니다. 막판까지 초접전 양상이었던 이십 대 대통령 선거, 국민의 최종 선택은 정권 교체였습니다. 최악의 비호감 대선으로 불리운 이번 선거, 진영 간, 성별 간 극심한 갈등을 낳았죠. 때문에 차기 정부의 최우선 과제로 국민 통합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선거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해가는 험난한 과정이라고 하죠. 물론 하루아침에 국민 통합하고 협치가 이루어지지는 않겠지만 상대방의 생각이 나와 다를 수가 있고 그것 또한 존중받아야 함을 받아들일 때 우리 사회가 한 단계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생방송 THE 인사이드 오늘은 대선 특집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진보와 보수를 대표하는 두 분 모시고 이십 대 대통령 선거 결과 분석하고요. 향후의 과제, 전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계 이단아, 시사계 원조 아이돌 김기석 교수, 국회의원에서 제야의 논객으로 돌아온 정치계 풍운아 황영철 전 의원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음.
저도 새벽 다섯 시까지 봤거든요. 두 분도 늦게까지 아주 잠 못 이루는 밤이 이어졌을 것 같은데 지난주에 김 교수님께서는 이재명 후보가 근소한 표차로 당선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셨고 황 전 의원님께서는 윤석열 후보가 여유롭게 당선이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셨었는데 에, 결과는 어쨌든 윤 후보가 일 퍼센트포인트 미만의 표차로 신승을 거두게 됐습니다. 역대 대선 중에 정말 이렇게 박빙의 승부, 손에 땀을 쥐는 승부가 있었나 할 만큼 굉장히 관심이 집중됐었는데 이번 대선 어떻게 지켜보셨습니까? 김 교수님.
네, 뭐 아무튼 그 여러 가지 기록, 새로운 기록을 남겼던 아, 그런 대선이었고, 어, 기존에 우리나라에서 민주화 이후에 만들었던 여러 가지 정치적인 관행이랄까요?
예.
아, 그런 것들이 많이 아, 부서져 나갔던 아, 그런 대선이었다고 생각이 되고, 굉장히 박빙의 선거였기 때문에 어, 마지막까지 에, 손에 땀을 쥐는 그런 어, 승, 승부를 펼쳤고, 어떻든 어, 작은 차이지만 에, 일단 뭐 어, 윤석열 후보 승리하셨기 때문에 축하드린다는 말씀도 드리고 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황 전 의원.
제가 그 정치계 입문해서 이천이 년도부터 네 번의 대통령 선거를 직접 현장에서 직책을 맡아서 뛰다가 이번엔 처음으로 이제 국민의 입장에서 장외에서 보게 되었는데 더 가슴 떨리고 또 결과에 대해서 어, 대단히 어, 조바심나게 기다렸던 그런 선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예.
왜냐하면 지난 오 년 전에 어, 우리 국민의힘 전, 전신이 대통령 탄핵으로 인해서 정권을 빼앗기고 무기력하게 대선을 치를 수밖에 없었던 안타까움이 바로 오 년 전이었습니다. 오 년 후에 정권을 다시 빼앗아 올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기대를 갖게 해준 것만으로도 대단했는데 국민께서 정권을 다시 주셨으니까 이제는 정말 다시는 그러한 음, 잘못된 음, 일을 되풀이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다짐들을 정권을 위임받은, 권한을 위임받은 국민의힘은 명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요. 그리고 역시 우리 국민은 위대했다. 그런 위대한 선택을 해주신 국민께 감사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결과를 지켜보았습니다.
예. 어쨌든 민심과 표심은 정권 교체 쪽으로 기울었고 승패를 가른 결정적인 어떤 요인이라고 할까요? 한 가지만 꼽는다면 황 전 의원님 어떤 거 꼽으시겠어요?
그거 당연히 정권 교체에 대한 국민의 여망이 반영된 선거 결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 년 전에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그리고 그 후 그 탄핵에 대해서는 그 반증으로서 문재인 정권이 탄생했는데 많은 국민들이 문재인 정권에 대한 또 촛불 정권에 대한 지지와 신뢰를 보냈었습니다. 역시 공정해야 됐고 더욱더 정의로워야 됐고 그리고 국민 모두를 통합하는 그런 정권이기를 진정으로 바랬는데 그 역할을 제대로 수임하지 못했죠.
예.
더욱이 어, 백팔십 석에 가까운 그 거대한 집권여당의 국회 의석을 넘겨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국민 국가를 잘 이끌어가고 국민을 통합해내기 위한 그러한 역할로서 쓰지 않고 오히려 내로남불 그리고 어, 기득권을 강화하는 오히려 더 정의롭지 못하고 공정하지 못한 것을 유지하기 위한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권력의 사유화가 이루어졌다라고 국민들은 판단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역시 대한민국 국민들은 오만한 정권, 오만한 권력에 대해서는 따끔하게 채찍질을 하는 아주 현명한 국민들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준 선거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김 교수님은 승패를 가린 결정적인 요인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뭐, 뭐 역시 에, 어, 정권 교체 욕구였다고 봐야 되겠죠.
네.
어, 이제 이번에는 그 비호감과 정권 교체라고 하는 두 가지가 이제 어, 공존했는데, 아, 이재명 후보의 경우에는 비호감 플러스 정권 교체, 아, 감정이랄까 욕구랄까 이런 것이 있었던 거고, 아, 윤석열 후보는 이제 비호감 정도 이렇게 해서 아마 그것이 조그만 차이를 만든 것 같아요. 그런데 하여간 이번 그 선거에 있어서 가장 큰 그 특징은 역시 박빙의 선거잖아요. 어, 그것이 사실 아, 전체적으로 영 점 칠삼 퍼센트 정도의 차이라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봐서는 사실은 양극화가 굉장히 심화됐다. 그리고 이제 한국의 그 유권자들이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두 진영의 유권자들이 잘 대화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양극화가 심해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약 한 뭐 삼십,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양쪽의 유권자들이 계시고, 그다음에 가운데 이제 중도층이 조금 있는데 이 중도층을 한테 누가 어필하느냐에 이제 그, 어, 승부가 됐던 것 같고, 아, 그런 측면에서 약간 이제 그 윤석열 후보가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네.
그 다행스럽게 보는 거는 선거를 치르기 전에 두 후보에 대한 비호감도가 상당히 높았던 게 사실이고, 그래서 뭐 이런 선거가 다 있냐 이런 국민들의 반응이었는데, 개표 결과가 마무리되고 난 다음에는 그 비호감도가 상당히 사라진, 음, 두 양쪽 이긴 후보나 어, 진 후보나 당선자나 진 후보나 모두 아주 깨끗하게 선거 결과에 대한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또 승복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앞서서 국민들이 어, 염려했던 부분은 상당히 또 하루 만에 상쇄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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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포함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대선 결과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 대선에서 일 위 후보와 이 위 후보 간의 표차가 가장 적었던 게 천구백구십칠 년도 십오 대 대선 때 당시에 김대중 후보와 이회창 후보 간의 득표 격차가 일 점 오삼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어, 역대 최소 표차 기록이 새로 세워졌죠. 아까 교수님 말씀해 주셨듯이 영 점 칠삼 퍼센트 표차가 났는데 사실 국민의힘 측에서는 십 퍼센트 이상 압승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황 전 의원님도 이렇게까지 초접전 끝에 승리할 것이라고는 예상을 좀 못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어요?
제가 지난주에 나와서 삼 퍼센트 한 백만 표 차이 정도로는 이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틀렸죠.
예.
어, 당에서는 사실상 어, 그보다는 더 높은 표차로 이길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당혹해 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아, 이러한 분위기가 전해왔던 게 바로 투표 당일날 어, 정오쯤, 정오쯤 됐을 때 상당히 다급하게 어, 현역 국회의원들과 또 당협위원장들, 당직자들이 투표를 독려하기 위한 그런 문자 메시지 또 노력들이 굉장히 어, 어, 강화됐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것을 어, 지켜보면서 이거 뭔가 문제가 상당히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불안감, 초조감이 좀 있었거든요.
예.
그런 걸로 봤을 때, 아, 이 선거는 굉장히 박빙으로 이, 어, 결과가 날 거라는 예상을 갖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어떤 선거든 어, 선거 결과가 있기 전에 낙관하는 것은 대단히 금물이다.
예.
그러니까 그, 어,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경우는 세 표 차가 나니까 이 세 표 차를 극복하기 위해서 꼭 투표해달라는 그런 간절함을 끝까지 보였는데, 어, 오히려 야당인 국민의힘 쪽에서는 어, 많은 표차로 이길 것 같다라는 그런 발언들이 어, 내부 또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나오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음, 오히려 어, 굉장히 잘못된 그런 것이 아니었는가라는 국민적인 질타가 있, 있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선거 이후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어떤 선거, 선거 결과든 어, 단 한 표라도 국민들에게 간절하게 이런 구하기 위한 노력들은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된다.
네.
이런 결과를 가르쳐줘, 교훈을 가르쳐준 선거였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강원도 최종 득표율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윤석열 오십사 점 일팔 퍼센트, 이재명 사십일 점 칠이 퍼센트, 윤 후보는 도내 빅쓰리 지역인 춘천, 원주, 강릉 비롯해서 열여덟 개 시군 모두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전국 득표율보다 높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인데 윤 당선인이었던 강원도 득표율 상당한 의미를 좀 가진다고 봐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음, 일단 전체적으로 표의 분포를 보수와 진보로 나눠보면 어, 십구 대 때도 거의 비슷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문재인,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 심상정 이렇게 다섯 분이 됐는데 문재인, 심상정 두 분의 표를 합치면 약 한 사십일, 이 퍼센트 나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 세 분의 표를 합치면 오십 한 육, 칠 퍼센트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떤 보, 보수 진보라고 하는 이데올로기적 지형에서의 어떤 강원도의 그 정치 지형은 어느 정도 이제 자리 잡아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열여덟 시군 모두에서 승리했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그동안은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 왜냐하면 어, 대개 군 지역이 많기 때문에 어, 대개 그 지금 야권이 더 훨씬 더 많은 지역에서 승리를 했죠. 그런데 그동안의 승부는 대개 어떻게 났냐면 원주와 춘천의 그 아파트 밀집 지역, 에, 거기에서 승부가 말하자면 나머지 지역에서 그 보수가 이긴 것들을 다 아, 어, 잡아먹을 만큼 에, 그렇게 이제 차이를 만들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역시 어, 뭐 그, 그것이 정권 교체 의지였던 무엇이었던 간에 아무튼 어, 원주에서도 또 춘천에서도 다 이겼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이제 조금 그 뭐랄까 에, 그런 어, 교체 욕구 같은 것이 강하게 작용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예. 지난주에 이 시간에 얘기를 할 때 그 단일화 얘기 나왔었잖아요.
네.
그래서 물 건너간 것 아니냐 두 분 전문가께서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 이렇게 네. 극적으로 사전투표 전날에 이루어지면서 과연 이 단일화가 효과를 발휘할 것이냐 아니면 역풍이 불 것이냐 상당히 관심사였는데 황전원 의원님, 그렇게 큰 역할을 한 것 같지는 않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자꾸 지난주 얘기를 이제 하게 되는데요.
예.
지난주에 우리가 예측했던 것들이 과연 맞았는가 틀렸는가 얘기를 하게 되는데, 제가 지난주에 솔직히 말씀드려서 단일화에 대한 질문이 왔었을 때 아, 단일화는 백 퍼센트 물 건너 갔다라는 답변도 사실은 생각을 했었어요.
음. 네.
그런데 아, 정치는 생물이니까 일 퍼센트의 가능성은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일 퍼센트가 성사가 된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그때 덧붙였던 말씀이 아, 제가 그 가능성이 매우 없다라는 것과 덧붙여서 말씀드렸던 것이 단일화를 한다 할지라도 이 단일화를 왜 하는지, 그리고 단일화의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한 시간과 국민적 설득의 필요성이 꼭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이미 놓쳤다. 그래서 이것은 단일화를 한다도 큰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결과로 봤을 때도, 어, 단일화는 크게, 어, 득표의 어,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사전투표의, 어, 결과들을 봤을 때, 어, 호남을 중심으로 해서 이 단일화에 대한 오히려, 어, 견제 심리가 상당히 사전투표를 중심으로, 어, 어, 등장이 좀 됐던 것 같고요.
예.
그러나 이제는 선거 결과의 득표에 유리했느냐 불리했느냐를 떠나서 통합의 정부 그리고 국민 통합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안철수 후보, 안철수 대표와 함께하는 것이 국민들 보기에 좋다.
예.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인수위를 꾸려가는 과정, 또 정부를 어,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통합의 한 세력으로서 안, 안철수를 지지했던 분들, 이런 분들과 함께 어, 만들어가는 모습을 국민들에게 잘 보여드려야 되겠다.
음. 네.
그런 것들 새롭게 정치개혁으로서 창조해 나가야 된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김 교수님은 단일화 효과 짧게 부탁드릴게요.
음, 이제 네. 뭐, 뭐 거의 뭐 비슷한데요.
네.
지-, 지난번에 너무 세게 말씀하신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일 퍼센트를 남기셔가지고 이제 좀 <laughs> 빠져나갈 구멍이 생겼는데, 아, 일단 모양새가 굉장히 나빴죠.
네.
음. 타이밍도 나빴습니다. 아, 그러니까 무언가 뭐가 있는 거 아니냐 하는 의혹 제기가 굉장히 많았었죠.
예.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명분도 다 놓쳤어요. 에, 이제 별로 모양이 좋지 않았는데, 이제 단지 의미를 갖는다면 어떤 것이냐면 워낙 격차가 적었기 때문에, 예, 그 이전에 조사에서 안 후보가 오 내지 칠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역풍이 불었다고 하더라도 예컨대 안 후보 때문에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만약에, 어, 표 증가 효과가 있었다. 그러면 상당한 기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예, 결과를 놓고 본다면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의미를 갖는 것이고, 지금 이제 굉장히 그 바람직한 방향으로만 생각을 하, 어, 말씀, 말씀을 하셨어요. 안 후보가 옴으로써 상당히 그 통합정부의 모양을 잘 갖출 수 있는 것이다.
예.
그러나 또 안 후보가 들어옴으로써 이런저런 갈등의 소지가 많이 생겼다.
예.
아, 특히 안 후보는 어떤, 어, 뭐랄까, 당대당으로 통합해서 서로 같이 갈 수 있는 정도의 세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고독한 투쟁을 해야 되고, 그러려면 이런저런 또 잡음이 날 가능성도 꽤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
네.
당장 뭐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내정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또 뭐 초대 총리로 임명될 수 있다 이런 얘기들 뭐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단일화 협상 조건이었던 통합정부 실현까지 어떻게 가능할 걸로 보세요? 어떻게 보세요, 황 전 의원님?
어, 일단 통합정부를 만들어가는데 안철수 대표가 큰 역할을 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대통령께서도 어, 기자 아, 간담회 기자분들의 질문에 대해서 어, 안철수 후보는 통합정부 구성 과정에서 인수위라든지 이런 과정에서 상당한 이제 뭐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가진 답변을 하셨어요.
예.
그런 걸로 봤을 때 어, 굉장히 중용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국민들만을 바라보고 이제 그 정치를 하시겠다라고 대통령께 국정을 운영하시겠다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틀 속에는 혼자 가서는 안 되는 거다.
예.
그리고 어, 국정의 파트너로서 어쨌든 이제 뭐 거대 여당과도 협치의 과정들을 가져가야 되겠지만 먼저 내부적으로 어, 함께 단일화를 실현한 안철수 대표와 그 세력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것을 먼저 국민들께 보여줘야만이 아 이제 좀 제대로 하는 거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근데 그런 것들마저도 초기에 이루지 못하고 삐그덕대고 지금 말씀 걱정하신 대로 무슨 잡음이 나오거나 하면 과연 국민들께서 어, 처음서부터 편안하지 못하고 염려를 하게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예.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초기에는 상당 부분 어, 이런 어, 함께 가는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주고 그 과정 속에서 어, 안철수 대표는 상당한 역할을 맡게 될 거다. 이렇게 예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새벽 시간이었지만은 정말 아까 황 전 의원님 말씀해 주셨지만은 선거에서 진 이재명 후보도 깨끗하게 패배를 인정하고 또 당선된 윤석열 후보도 어, 위로의 말을 건네고 이러면서 참 마무리는 되게 멋있게 됐는데 하지만 표차가 워낙 근소하기 때문에요.
네. 네.
김 교수님, 이게 후폭풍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그 일단은 뭐 후폭풍이라는 말을 쓰기에는 이제 그 이재명 후보가 아주 깔, 깔끔하게 그 예, 승복을 해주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기본적으로 구조적으로 몇 가지 문제가 있죠.
예. 음.
첫 번째는 의회 권력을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거. 지금 백칠십삼 석인가 가지고 있죠.
예. 예.
이제 그렇다고 하다 보니까 민주당과의 협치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한 문제가 됐던 것이, 된 것이고요. 그다음에 이 적게, 표차가 적게 난 것도 굉장히 부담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어, 중요한 어떤 어젠다를 밀어붙일 때 역시 경우에 따라서는 굉장히 파워풀하게 밀어붙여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랬을 때 부담이 될 것이라고 보고요.
예.
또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 곧 지방선거가 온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지방선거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동안의 사례를 보면 어, 대선을 이긴 측에서 지방선거에 상당히 유리하게, 왜냐하면 국민들이 뭐 이왕 밀어준 김에 좀 더 밀어주자 이런 식의 분위기가 지배적이 되면서 그렇게 했던 게 일반적인 사례인데, 아, 그, 아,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는 어, 어, 저, 지금 현재 여권에서 상당히 많은 수의 말하자면 지방 그 자치단체장이나 의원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그들이 다 뭐냐 하면 현직이잖아요.
예.
현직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유리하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방선거에서 조금 성적이 안 좋으면 바로 잘못하면 레임덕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아마 향후에 그 뭐 후폭풍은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풀어야 될 중요한 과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황 선생님은 어쨌든 큰 틀에서 두 축입니다.
네.
국민통합, 협치.
네.
굉장히 중요한 덕목인데 여소야대 지형속 아니겠습니까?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백여든 석의 민주당 도움 없이 국정 운영 자체가 상당히 좀 불가능하거나 어려울 것 같은데 음.
네.
민주당과 협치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요.
일단 그 근소한 표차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당선된 쪽은 이제 국정의 주도적인 역할을 맡게 될 겁니다.
예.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 국정 초기에 상당한 아젠다들을 발표하게 될 것이고 또 국민들은 그 아젠다 실현을 위해서 당분간은 상당한 지지를 보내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예.
그런 가운데서 지방선거가 치러질 것이고 지방선거는 아무래도 국민의힘에 상당히 유리한 선거 지형이 마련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떻든 정권 초기에는 상당히 리더십을 발휘하는 좋은 조건이 마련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의회가, 국회가 거대 야당이고 아주 집권 야당, 여당은 굉장히 이제 소수일 수밖에 없는데 이때야말로 이제 대통령의 리더십이 발휘돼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대통령께서 오늘 말씀하신 중, 것 중에 상당히 의미심장, 대통령 당선자께서 말씀하신 상당히 의미심장한 발언 중에 하나가 이런 여소야대의 정치 지형에 대해서 이것 또한 민주주의다라고 인식하고 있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예. 네. 예.
그러니까 대통령은 대통령의 뜻을 가지고 할 것이고 또 국회는 국회 나름대로의 역할이 있어요. 그것이 거대 야당이든 거대 여당이든 그런 것을 만들어준 국민의 뜻을 반영하기 위한 구도이기 때문에 어쨌든 당분간은 거대 야당이 자리 잡고 있는 국회를 존중하고 또 협치를 하기 위해서는 상당 부분 그것을 설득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또 대통령이 열 개를 하고 싶어 하는데 국회에서 만약에 그 다섯 개를 반대한다고 한다면 그것을 반대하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그걸 설득하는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예.
문제는 지난 정권에서 어, 집권 여당이 거대 국회 권력마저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그들만의 생각을 다 관철시키기 위한 그런 독단들 이런 것들이 보여졌거든요.
예. 예.
오히려 그런 것들이 전 더 어, 민주주의에 대한 국민적인 어, 기대감들을 굉장히 어, 많이 어, 어, 절망하게 만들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어, 당분간 윤석열 대통령이 어, 오히려 많은 것을 하려고 하는 욕심을 내기보다는 적게 하더라도 국회와 국회를 설득하고 그리고 통합하려는 그런 민주적인 상식과 공정이라는 그런 틀 속에서 어, 노력해 나간다면 잘 되지 않더라도 국민들은 그것에 대해서 이해를 할 것이고 어, 저는 많이 지지를 보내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예. 예. 네.
그런 리더십을 이제는 좀 더 정치 발전이라는 측면에서 새로운 시대를 좀 가는 그런 대통령 리더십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대선 결과를 분석을 해봤고요. 어, 육 일 지방선거로 좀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대선에서는 어쨌든 결과가 나왔고, 어, 대선에서 이기는 쪽이 교수님 좀 지방선거에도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네, 뭐 일단은 그동안에 우리 계속 사례들이 그랬기 때문에 에, 그러니까 이제 어, 그런 생각을 우선 당장 할 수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지금 지형은 또 반면에 지금 현재 여권이 유리한 쪽도 어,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하, 에, 되느냐 하는 것은 이제 앞, 이제 당선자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앞으로 한 팔십 일 정도 남았는데 그, 그동안에 어떤 식으로 음.
네. 네.
의제를 새롭게 던진다거나 그다음에 갈등 상황을 잘, 아, 저, 조정과 타협으로, 아, 아, 무마해서 나간다든가 뭐 이제 그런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상당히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많다고 봐야 되겠죠.
예. 음. 네.
네.
황 전 의원님, 어쨌든 음. 초박빙 승부가 대선 결과로 나왔기 때문에 글쎄요, 지방선거에서도 크게 뭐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봤을 때 크게 유리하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아니요, 저는 크게 유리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예. 아, 그러세요?
네, 왜냐하면 어, 지난 지방선거, 앞선 음.
예.
지방선거가 문재인 대통령 당선 일 년 뒤에 치러진 지방선거에서도 역시 국민들은 지방에서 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됐었고 역시 강원도도 그랬어요.
예. 음. 네. 음.
강원도도 역대 민주당이 이렇게 선전한 선거가 지방선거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 이번에는, 이번에는 뭐 대통령 선거 결과도 그렇고 또 대통령 취임 이후에 바로 어, 지방선거가 치러지기 때문에 대단히 좋은 성과를 낼 거라고 보는데 중요한 것은 이런 것 또한 또 고개를 쳐들면 잘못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럴 때 정말로 네. 지지도가 높다고 생각할 때 강원도에서만큼이라도 좋은 인물들 잘 공천하고 그리고 좀 새로운 정치 발전의 과정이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들을 가져봅니다.
예.
절대 긴장을 늦추면 안 됩니다.
방금 하신, 말씀하신 중에 강원도의 좋은 인물 말씀을 해주셨는데 차기에 이제 윤석열 그 대통령 체제 내에서 강원도 출신 인사들의 활약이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일단 권성동 의원 입각 또는 원내대표 도전 가능성에 대해서도 여쭙고 싶고요.
네, 네, 네. 네.
이철규 전략기록 부총장, 음. 이양수 수석 부대변인, 수석 대변인이죠.
네. 네.
역할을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전망을 하세요?
어, 일단 권성동 의원의 역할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예.
근데 지난번에 원내대표에 대한 의지도 상당히 좀 있었는데 예, 안 돼서 어, 제가 그 안타까운 모습을 옆에서 좀 지켜봤는데요.
음.
이번에는 어쨌든 원내 집권당의 원내대표는 대통령과의 정권 초기의 교감이 매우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본인이 원내대표를 어, 희망한다면은 전 당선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예.
어, 또 하나는 어, 또 법무부 장관으로서도 충분히 거론될 수 있을 거라고 어, 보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번 어, 선거 과정 속에서 아, 무척 좀 자랑스럽게 좀 뿌듯하게 느꼈던 것이 어, 권 의원님을 비롯한 나 다른 많은 의원님들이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강원도 현역 의원님들이 또 원외위원장님들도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아, 상당 부분은 강원도의 정치력이 매우 높아지는 그런 과정이 될 것이다. 이, 어, 윤석열 정권 하에서는 아마도 강원도민들께서 강원도 정치인들의 그런 활약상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다. 아, 이런 뭐 좀 좋은 전망을 어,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황 의원님 어떻게 좀, 좀, 좀 좋은 전망이 없습니까? <laughs> 잘, 잘 되시면 좋겠는데.
<laughs> 걱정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대선 그 후 기대와 우려 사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좀 나눠봤고요. 끝으로 두 분 생각을 한 단어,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두 분의 이슈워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기석 교수님.
네. 제가 골라본 이슈 워드는 배암 투명이라는 겁니다.
예. 대암 투명이요?
배, 배암 투명.
예.
어두움을 뒤로 하고 어, 밝은 곳으로 어, 나아가는 어, 그런, 어쨌든 뭐 이제 대통령이 되셨으니까 아, 대한민국을 좀 어, 발전하는 훌륭한 방향으로 그렇게 이끌어갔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배암 투명을 어, 선택해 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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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이슈워드를 여쭙는데 이렇게 사자성어나 한자가 나오게 되면 뒤에 하시는 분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앞으로는 사자성어 금지 이런 조항을 좀 만들어야 될까 싶기도 한데 황 전 의원님은 어떤 이슈워드 갖고 계세요?
아, 저도 두 번째니까 좀 색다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어퍼컷.
어퍼컷.
네.
아, 역시 그, 그분이 하셨던 어퍼컷이요.
어, 네, 이 어퍼컷을 한 취지가 국민을 좀 이제 그 이끌어서 좀 분위기도 좀 자, 잘 만들어내고, 어, 그리고 좀 희망을 주겠다 이런 것 아니겠어요?
예. 음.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대통령이 되셨으니까 진정으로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어퍼컷을 잘 날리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퍼컷을 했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아, 아무쪼록 어쨌든 대통령 선거가 이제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윤 당선인이 국민 통합과 또 협치를 통해서 갈등을 치유하고 나라 안팎의 위기를 극복하는 데 노력해 주길 바라면서 함께해 주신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삼월 십일 목요일 생방송 THE 인사이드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